자, 여기 거의 똑같은 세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이게 다른 부분은 여기 전치사예요. Similar with라고 여기 썼고 여기는 similar to, 여기는 similar as라고 썼어요. 내용을 읽어보면 The measured desorption temperature is similar with the reported value. 그러니까 측정된 탈착 온도가 보고된 값과 비슷하다. 이런 말을 이제 하고 싶은 거죠. 그럼 이제 이걸 보고 어떤 사람한테는 이게 너무 쉬운 문제죠. 이게 어떤 게 맞다, 뭐 어떤 게 틀리다, 이게 너무 쉬운 문제고 어떤 사람한테는 뭐 다 맞는 것 같고 사실은 어떤 사람한테는 이제 쉬운 문제가 될 텐데 그러면 이게 어떤 문장이 맞고 어떤 문장이 틀리죠? 일단 similar as 이런 말은 잘 안 쓰죠. 요거는 이제 제 생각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건 알 것 같아요. 뭐 이것마저도 틀린지 맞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굉장히 심각한 거죠. 심각. 그러니까 이게 A, B, C다. C가 틀린지 모른다. 그럼 심각. 근데 A, B, A가 맞는지 B가 맞는지 모르겠다. 둘 다 맞는 것 같다. 그러면 그것도 심각. 아, B가 확실히 맞다. 그러면 오케이. 정답은 지금 B만 맞거든요. B만. 근데 문제는 이제 A라고 쓰는 학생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A가 맞다고 생각하는 이것도 심각해죠. 다 심각이죠, 심각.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이기 때문에 similar 하면 무조건 similar to 이렇게 써야 된다. 이걸 그냥 외우면 될 것 같아요. 논문을 많이 읽어보거나 뭐 영어 문장을 많이 본 사람들은 이게 입에 붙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similar to 이게 당연한 거고 뭐 similar as 혹은 similar with 하면 이건 좀 이상하다라는 느낌이 들겠죠. 근데 제일 헷갈리는 건 이제 similar with죠. similar with. 이것도 왠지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쓰는 학생들이 있단 말이죠. 그 왜냐면은 이게 similar는 비슷하다고 with는 뭐뭐와잖아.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죠? 이게 with가 뭐뭐와고 similar는 비슷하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생각하면 이 값과 비슷하다 하니까 당연히 그냥 with를 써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든다는 거죠. 그런데 맞는 거는 to다. 그러니까 이게 한국 사람들은 이제 with가 뭐뭐와로 배우기 때문에 자꾸 이 말을 쓰고 싶은 이 충동이 생긴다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이게. 하여튼 이런 거 이제 하나하나는 그 이런 거 나올 때마다 격파를 해 나가야 돼요. 자, 오늘 기억할 거는 similar to. 이거는 기억하자. 무조건 similar to다. similar with 이것도 틀렸다. similar as 이것도 틀렸다. 자, similar to 요것만 맞다. 이걸 기억합시다.